하루를 바꾸는 일곱 가지 아침 기도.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여정. 오늘 아침 눈을 떴다는 것은 단순한 생리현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다는 뜻이며 당신의 삶을 새롭게 쓸 수 있는 은혜의 순간입니다. 당신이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여전히 당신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루를 시작하면서 해야 할 일들의 리스트를 훑고 걱정거리들로 마음을 채웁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시작하기 전에 삼 분만 투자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드려보면 어떨까요? 이 일곱 가지 기도가 당신의 하루를 바꾸고 결국 당신의 인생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연결이기 때문입니다. 일. 감사로 시작하는 기도. 문제보다 은혜를 먼저 보는 눈. 하나님, 오늘도 눈을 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하루는 크고 작은 은혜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숨을 쉬게 하신 것, 움직일 수 있는 몸, 걸을 수 있는 두 다리, 사랑하는 사람들의 얼굴을 볼 수 있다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사실 많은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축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자주 이런 기본적인 은혜들을 당연하게 여길까요? 감사의 기도는 우리의 시각을 바꿉니다. 문제가 없는 하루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두가 어떤 형태의 도전과 어려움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문제 자체가 아니라 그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은 문제를 볼 때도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해결책과 기회를 함께 봅니다. 불평과 감사는 동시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어느 것을 먼저 고백하는가에 따라 우리의 하루 전체가 결정됩니다. 감사로 시작하게 하소서. 그 감사가 하루 중에 어려운 순간들을 지켜내고 마침내 저녁이 되었을 때도 감사의 마음으로 하루를 돌아보게 하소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이. 주권을 고백하는 기도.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선포. 주님, 오늘은 제 날이 아니라 주의 날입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하루를 계획합니다. 언제 일어날지, 무엇을 해야 할지, 누구를 만날지, 어떻게 해결할지를 생각합니다. 이러한 계획과 준비는 분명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종종 간과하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완벽하게 계획해도 하나하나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권을 고백하는 기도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내 계획이 최고가 아니며 내 생각이 항상 옳지 않을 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만남들, 그것이 계획된 것이든 예상치 못한 것이든 모두가 주께서 예비하신 것입니다. 일들도 결정들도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원하지 않는 상황들도 모두 주의 손에 있습니다. 이렇게 주권을 고백할 때 우리는 결과를 쥐려고 애쓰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는 평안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삶의 시작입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 계획이 이루어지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삼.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 보이는 위험과 보이지 않는 영적 공격으로부터 하나님, 오늘도 저를 지켜주옵소서. 보호를 구하는 기도는 단순히 신체적 안전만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위험은 눈에 보이는 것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불안감, 옳지 않은 길로 유혹하는 욕망, 낙심시키는 부정적인 생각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영혼에 미치는 영향은 육체적 위험만큼 심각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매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놓고 벌어지는 영적 싸움 속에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길을 지키기 위해 천사들을 보내시고 당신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붙드십니다.
보호하심을 구하는 기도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에만 의존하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의 보호의 손 아래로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진정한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사. 인도하심을 구하는 기도. 오늘의 모든 선택 앞에서 주님, 오늘 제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하루는 크고 작은 선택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아침에 어떤 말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인사할지, 일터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반응할지, 누군가가 도움을 청할 때 그 요청에 어떻게 응할지, 이 모든 선택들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만들어 갑니다. 한마디의 말이 사람을 상하게 할 수도, 치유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한 번의 결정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나아가게 할 수도, 막다른 골목으로 빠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인도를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사람의 조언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음성을 그보다 먼저 경청하게 만듭니다. 눈앞의 이익과 명예보다 주님의 뜻을 따르는 하루가 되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매 순간 주님의 인도를 구할 때 우리는 비로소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 오. 말씀을 구하는 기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하나님, 오늘도 제게 말씀해 주옵소서. 성경은 단순한 고전 문헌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천 년 전에 쓰인 글자이지만 그 속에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음성이 담겨 있습니다. 같은 구절을 읽어도 우리의 상황에 따라, 우리의 필요에 따라 다르게 다가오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말씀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성경을 단순한 정보의 원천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키는 영의 음식으로 받아들이도록 만듭니다. 성경의 한 구절이 우리 마음에 떠올라 우리의 길을 비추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이끌어가게 됩니다. 하루 중에도 특정한 상황 속에서 갑자기 주님의 말씀이 떠오르고 그것이 정확히 그 순간 필요한 메시지가 되는 경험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식입니다. 주님의 음성이 우리 하루의 배경음악이 되어 매 순간을 함께 걸어가는 기도가 바로 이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육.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 내가 아닌 성령님이 주관하시도록. 성령님, 오늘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는 모두 감정의 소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화나게 하면 분노로 가득 차고, 미래가 불확실하면 불안에 휩싸이고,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이런 감정들이 우리를 지배할 때 우리는 우리답지 않은 말을 하고 우리답지 않은 행동을 하게 됩니다. 성령 충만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가 우리 감정의 노예에서 벗어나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입니다. 분노 대신 사랑을, 불안 대신 평안을, 두려움 대신 믿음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의 일하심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구체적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과 충성, 온유와 절제. 이 모든 것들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실 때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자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말씀하시고 걸으시고 일하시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삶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에서 이십삼 절. 칠. 헌신을 고백하는 기도. 오늘 하루를 산 제물로 드림. 하나님, 오늘도 제 삶을 예배로 드립니다. 기도와 찬송이 예배가 아니라면 예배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 삶 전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 우리가 만나는 사람, 우리가 하는 말, 모두가 주님께 드려지는 제물이 될 수 있습니다. 헌신을 고백하는 기도 속에서 우리는 우리 삶을 산 제물로 드립니다. 구약의 제물들은 이미 드려진 것이지만 우리의 삶은 매일매일 드려지는 살아있는 제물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내가 하는 작은 친절 하나, 짧은 미소 하나, 누군가에게 건네는 격려의 말 하나에도 주님의 사랑이 묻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헌신의 기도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내 삶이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 삶은 이미 주님께 드려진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이 거룩하고 매 순간이 의미 있으며 작은 일도 영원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마무리 기도. 주님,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주권을 인정하며 보호하심을 구하고 인도하심을 따라가며 말씀을 붙들고 성령 충만으로 살고 헌신으로 마무리하게 하소서. 오늘도 제가 아니라 주님이 사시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내 뜻이 아니라 주의 뜻이 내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일곱 가지 기도를 매일 아침 삼 분씩 반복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날이 거듭될수록 당신의 하루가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감사의 마음이 깊어지고 평안이 찾아오며 하나님의 임재를 더욱 가까이에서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가 되고 하루하루의 변화가 모여 인생 전체가 새로워질 것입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매일 아침 주님은 당신을 만나기 원하고 계십니다.